안녕하십니까, 정선아지입니다. 오늘은 10월 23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저는 역시 산으로 왔고요. 오늘은 서리버섯, 회색 깔때기 버섯도 보고 가지버섯은 비가 와서 어떨지 모르는데요. 그리고 또 굴크 뽕나무 버섯도 있는 거 한번 보고 겸사겸사 버섯 산행을 왔습니다. 와, 노루궁뎅이도 오면서 두 개를 받고, 오, 저기 뭐야? 어머야, 여러분, 우와, 우와, 저기 뭐야? 어? 뽕나무 버섯 같은데요? 오, 잠깐만요. 우와, 이야, 비가 왔는데, 어머야, 이제 올라왔나봐. 아닌가? 보자. 우와, 보자. 아이고, 짱짱하지가 않네. 이제 올라온 게 아니네. 짱짱한 것도 있고. 와, 턱받이가 있는 쿨크버섯, 뽕나무버섯입니다. 와, 세상에 비가 왔는데도 이거 보세요. 이렇게 만난다는 거는 다 이제 막 문드러져 가지고 자연으로 돌아가거든요. 이 정도면은 양호한데? 얘들아? 양호해, 양호. 와, 여기도 있는데요. 와, 보세요. 아우, 비가, 버섯은 비에 젖으면 정말 별로거든요. 아우, 그래도 골라서 괜찮은 것만 담아 보겠습니다. 아차, 보자. 오, 오, 이러시면 안 됩니다. 가만히 계세요. 아차, 요거는 통과. 요것도 통과. <laughs> 요것도 통과. 이것도 통과인데? 이래갖고요, 선풍기 바람으로 좀 물기를 조금 비에 젖은 거 좀 말려줘야 돼요. 오, 잠깐. 칼이, 칼로 잘라야 돼. 오? 칼로 잘라서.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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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아우, 여러분 지금 한번 보세요. 산속은요, 촉촉하게 좀 젖어 있습니다. 오늘 새벽까지 비가 왔어요. 그래갖고요, 버섯들이요 몸살 앓고 있어요. 비가 너무 젖으니까 애들이요 싱싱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비에 젖으면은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는 이런 건 안 돼. 이렇게 벌레가 이렇게 쏙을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노래기일 것 같아요. 아니면은 민달팽이는 이렇진 않던데 파먹던데. 아유, 아까워라. 그래서요, 다니는데요, 조금 미끄러워요. 그래서 여러분들도요, 비 온 뒤 산에 가시는 분들은 조심조심 안전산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풍성하게 풍산하시고요. <laughs> 이것도 한번 볼까요? 아이고, 파인데? 아, 이거는 통과 안 되겠다. 얘들아, 너희들은 내년을 기약하자. 알았지? 내년에 이것도 있는데 만져보자. 어? 요거 하나는 괜찮은데? 예, 이것도 파이네? 예, 다 파이네? 안 되겠다. 내년 기약하자. 알았지? 내년을 기약하고 다른 데로 한번 또 다녀보겠습니다. 아휴, 민자주 방망이 버섯도요, 비가 와가지고 애들이요, 물 먹으면 정말 안 좋거든요. 이제 막 올라온 애들은 몰라도요. 우와. 어? 다시 이거 장갑을 여기에서 장갑을, 그치. 아우, 항상 뒤돌아보면 확인을 해야 돼. 으차. 옆으로 옆으로 한번 가볼까요? 또 뭐가, 아우 아우, 눈 찔렀어. 아야, 아파라. 무슨 버섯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나? 야, 단풍이요 여러분. 노랗게 노랗게 물들었네. 이제 물들기 시작해요. 여기에는. 야, 으차. 아우, 여러분들은 이제 벌써 10월 말이니까 다 단풍 구경 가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습니다. 인생 뭐 별거 있습니까? 즐기면서 사는 거지요. 그죠?
엄마야, 얘들아. 어우, 세상에. 오, 여기 바닥에 이런 데도 한번 보세요. 와, 뽕나무 버섯이요? 오, 이제 막 올라오네. 어? 오, 이런 거는 그래도 맛있어요. 이런 게. 아우, 우와. 싱하? 와, 싱싱한데? 더 컸으면 좋으련만. 근데요, 이게요. 대가 쨍쨍한 것도 짱짱한 것도 있고, 벌써 속에 비는 것도 있네. 한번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야, 이런 거는 맛이 덜해요. 아삭한 면이 없어요. 이거는 쨍쨍하고. 이런 게 진짜 맛은 있는데. 와, 여기까지. 오, 여기도 좋아. 오, 오, 오. 오, 이렇게 텅 비었어. 이게요, 여러분들 작다고 왜 작은 것 따나 했지만 이렇게 텅 비는 거는요, 자라질 못해요. 이거 봐. 오, 골라서 골라서 넣고 넣고. 우와. 그래도 요거는 짱짱하네. 짱짱. 어우, 여기 잠시만요. 그러면은 이렇게 낙엽을 들춰보면 있지 않을까? 그치? 여기 있고, 아우, 여기 한번 보세요. 이렇게 올라오는 거. 이건 아닌데? 요거는 뽕나무 버섯이고, 이건 아닌데 무슨 버섯인지 모르겠네. 여기도 숨어 있을까? 얘들아, 까꿍! 이거 봐. 우와, 여기 큰 게 숨어 있었어. 까꿍 하니까 진짜 보이네. <laughs> 또 한번 까꿍 해볼까? 까꿍! 와, 얘들아. 이건 이제 없다. 오, 여기도 까꿍하고 있었구나. 까꿍 까꿍. 오, 이거 보세요. <gasps> 세상에. 크네. 얘들아. 가만 안 다듬고 그냥. 이거 보세요. 부러졌는데. 이야. 까꿍까꿍 하면 나오네. 여기도 까꿍 해볼까? 무조건 있는 게 아니. 오, 보세요. 오, 잠시만요, 여러분. 오, 여기도 봤어. 우와, 여기 숨어 있었구나, 얘들아. <laughs> 진짜, 어? 맞아. 뽕나무 버섯 맞아. 어우, 비에 그거 할까 싶어서 이렇게 숨어 있었구나. 이렇게 돌 밑에, 그지? 그래도요, 비가 이렇게 왔는데도, 어우, 이 정도면 양호하지요. 뭐, 그죠? 여러분. 오늘은 굴구버섯은 진짜 포기를 했거든요. 아이고, 여기서 한번 골라볼까요?
어우, 이거 보세요. 이렇게 텅 비어서 어차피 못 자라요, 애들은. 못 자라, 못 자라. 한번, 아이고, 한번 또 한번 다녀볼까요? 우와, 여기 이거 보세요. 야, 이러니 어떻게 자라. 텅 비어가네, 텅 비어가. 아이고, 영지야, 너는 이거는 진짜 단년생이라서요. 이거는 그냥 패스. 단년생인데 그냥 바로 올해 나오면 그냥 자연으로 돌아가거든요. 이제 작아서 패스. 야, 그래도 뽕나무 버섯을 보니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또 어디로 갈까나? 이쪽으로 가라고? 알겠어, 알겠어. 우와, 진짜 미끄러, 미끄러. 와, 아직 서리버섯을 못 만났네. 서리버섯은요, 계곡 쪽으로 해갖고 가면 좋은데, 계곡 쪽으로. 근데 저쪽 너머에 계곡이 있던데요. 일단은 요 반대편으로 와가지고 나중에 걸러 넘어갈 거나요? 그러면 서리버섯을 볼 수 있겠지요? 어우, 이거 보세요. 돌 조심해야 돼. 이렇게 흔들흔들. 오, 여기요. 이렇게 막 빠지면은 다칠 수도 있어서 조심조심 천천히. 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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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살살살 다녀야지. 오, 올해도 보일 것 같은데요? 보자. 얘들아 얘들아 어디 있니? 올해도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아이고, 없어 없어? 아, 없다고? 아, 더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정선 아지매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버섯을 더 구경시켜 드려야 되는데? 어? 이대로 끝날 수는 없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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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잖아. 아이고. 아, 우와, 올라가 볼까? 으차.
우와, 우와, 진짜 미끄러워요. 미끄러, 미끄러. 미끄러운데 그래도 야, 감수야, 저 굴쿠인가? 제가 한번 가볼게요. 굴쿠가 맞나? 아. 우와, 우와. 야, 굴쿠다. 굴쿠다, 굴쿠다. 그거 한번 보세요. 우와. 야, 얘들아. 어우. 아우, 가시 어우, 부러졌어. 부러졌어. 아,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자랄 수가 없어, 이런 애. 이거 보세요. 이런 건 정말 맛이 없어. 이렇게, 어? 이렇게. 아유, 요래야만이 짱짱하네 맛있죠? 아유, 어차, 어차. 돌아볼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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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야. 우와. 야, 이렇게 고사했어요, 참나무가. 아이고, 얘들아. 까꾸! 어? 내가 어디서 봤지? 오, 이거 한번 보세요. 야, 그래도 양호하다. 어? 대가 짱짱한데. 요, 보세요. 비에 젖어가지고. 아이고, 얘. 너 지금 마사지하고 있지? <laughs> 어? 와, 얼굴에 반지름한데? 어? 정선 아지매도 마사지 한번 해줄래? <laughs> 아, 이거는 다음 파스 혹시 올 기회가 있으면은 제가 따야 되겠어요. 그리고 보자, 또 볼까나 볼까나. 아차. 야, 비에 젖어가지고요. 야, 이거는 더 이상 안 되겠는데? 비에 젖어가지고 여기까지. 우와, 이제 그 엄마야, 요거는 되겠다. 여기까지. 아, 이거 보세요. 이것도 그거 하려고 그래. 오, 야, 이제 올라온 애들도 있구나, 얘들아. 응? 와, 이거 한번 보세요. 이야, 야야. 그럼 여러분 또 열심히 한번 다녀봐야 되겠어요. 여러분, 아우, 근데 가지버섯도 있을 것 같은데.
가지버섯도, 오, 저거는 무슨 버섯인가 보자. 무슨, 아, 호래기라는, 호래기? 호루레기? 아니, 호래기. 아, 모르겠다. 호래기.